자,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수와 자연수의 곱셈을 한번 살펴볼 거야. 마찬가지로 다섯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풀 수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덧셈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일 점 칠 곱하기 사라는 거는 일 점 칠이 네 번 더해지는 거니까 이렇게 덧셈을 하면 육 점 팔이 나오는 거고, 일 점 칠일 곱하기 사라는 것도 역시 일 점 칠일을 우리가 하나, 둘, 셋, 네 번 더한 거랑 같아. 계산해보면 육 점 팔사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두 번째 방법은 영 점 일이나 영 점 영일의 개수로 계산을 해보는 거야. 일 점 칠 곱하기 사를 볼까? 일 점 칠이라는 거는 영 점 일이 열일곱 개가 모인 거라고 볼 수 있겠지. 근데 이게 네 묶음이 있는 거야. 그래서 십칠 곱하기 사를 하면은 육십팔이 나오는데 이 육십팔이라는 거는 영 점 일의 개수를 얘기해. 영 점 일이 육십팔 개 있으면은 육 점 팔이 되는 거지. 일 점 칠일도 마찬가지야. 영 점 영일이 백칠십일 개가 모여 있는 거랑 같잖아. 그런데 이게 네 묶음이 있으니까 곱하기 사를 하면 육백팔십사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그런데 이 육백팔십사라는 거는 영 점 영일의 개수인 거잖아. 그래서 육 점 팔사가 나온다라는 거지. 세 번째 방법은 분수의 곱셈으로 한번 나타내 보는 거야. 자, 일 점 칠일을 분수로 나타내면은 십분의 십칠이 돼. 어떻게 이렇게 되냐면은 분모, 지금 여기 숫자는 그대로 분자로 써주면 되고 분모는 어떻게 맞춰준다 그랬지? 그렇지. 소수점 아래 개수만큼 영을 붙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했어. 여기까지 왔으면 너무나 쉽지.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주면은 분자 육십팔이 되고 분모는 그대로 십, 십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거를 다시 소수로 어떻게 바꾼다 그랬어? 영의 개수만큼 소수점을 찍어주면 돼. 영이 하나니까 소수점 아래 자릿수도 한 자리가 되는 거지. 일 점 칠일은 어떻게 분수로 바꿀 수 있지? 마찬가지로 숫자들은 그대로 분자로 써주고 그 다음에 소수점 아래 자릿수만큼 영을 붙여준다. 그래서 백분의 백칠십일이 되는 거고, 곱하기 사는 어떻게 하지? 자연수는 무조건 분자랑 곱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 그래서 곱해서 분자 육백팔십사가 되는 거고, 이거를 다시 소수로 어떻게 바꾸지? 거꾸로 가면 돼. 영의 개수만큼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맞춰서 점을 찍어주면 되는 거지. 간단하지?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방법을 한번 생각해보자. 자연수의 곱셈으로 계산을 하는 방법이 있어. 일 점 칠 곱하기 사를 그냥 자연수 십칠 곱하기 사로 계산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은 육십팔이 나오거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원래 우리가 계산하려던 식에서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하나가 있잖아. 그러면 하나를 맞춰주는 거야. 그래서 점을 찍어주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소수점이 왼쪽으로 옮겨간 거랑 똑같아.
일 점 칠일 곱하기 사도 자연수의 곱셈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육백팔십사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소수점을 맞춰줘야 되잖아. 소수점 아래 두 자리가 있잖아. 마찬가지로 소수점 아래 두 자리에다가 점을 찍어주면 돼. 연습을 한번 해볼까? 일 점 일 곱하기 이, 이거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 십일 곱하기 이라고 생각하고 계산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은 이십이가 나오지. 근데 소수점을 꼭 맞춰줘야 돼. 소수점이 한 자리가 있잖아. 이 식에서, 원래 식에서. 그러면 당연히 우리도 소수점 한 자리로 점을 찍어서 이 점 이로 맞춰줘야 되는 거야. 이 점 일일 곱하기 삼, 이건 어떨까? 자, 이거를 자연수 이백십일 곱하기 삼이라고 계산을 해보면 육백삼십삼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런데 소수점 아래 두 자리가 있잖아. 그럼 우리도 소수점을 두 자리로 맞춰서 찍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육 점 삼삼이 되는 거지. 다섯 번째 방법은 세로 셈으로 계산을 해보는 거야. 일 점 칠일 곱하기 사, 오른쪽으로 무조건 맞춰주고 계산을 해보는 거야. 백칠십일 곱하기 사라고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하면 육백팔십사가 나오지. 그리고 마지막에 이 소수점을 놓치지 말아야겠어. 밑으로 그대로 와서 찍어주면 되는 거야. 삼 점 일사 곱하기 이, 이거를 한번 계산을 해볼까? 이, 사, 팔, 이, 일은 이, 이, 삼은 육. 마지막에 뭘 놓치지 마라? 이 소수점을 그대로 와서 찍어주면 된다. 그래서 육 점 이팔이 되는 거지.